바꽃, 부자 독합니다. 부자는 상당히 독성이 많은 약이죠. 이놈은 어디 찬 곳은 무조건 가서 데워주는 역할이에요. 예. 뭐 손발이 차다든지 찬 한습, 추위로 인한 뭐 설사나 위장경련, 만성관절염, 심계항진, 뭐 특히 이 신장의 양기를 보충하고 소화기계, 위장이나 위나 장을 따뜻하게, 속이 차서 뭐 설사 잘잘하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먹으면 좋기는 좋은데 효과는 금방 나는데, 잘못 먹으면 좀 위험한 약 성질이 있어서 우리 약용식물 관리사들을 이 약을 쓰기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아마 지금 박하, 허브식물이죠. 박하는 뭐 건위정장, 해열제, 주로 해열제로 많이 들어갑니다. 방기, 요거 아까 제가 얘기했죠. 뿌리 캐서 술담발하고, 아까 그거는 목방기, 지금 요건 방기인데 같은 식물입니다. 진통, 관절염, 신경통, 요통. 그죠? 이거 뭐 관절염이나 이 효통, 신경통 이런 게 어디 쉽게 하루 이틀 해결이 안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만성질환이기 때문에 우리가 처방하는 것도 아주 지속적으로 오래 쫙 끌고 나가면서 효과를 볼 수 있는 이런 걸 선택해가 먹어야 돼요. 한꺼번에 덜벅덜벅 먹고 뭐 효과 나는 거 아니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상당히 좋다. 각기 요도염 이런 데도 좋다. 방풍, 우리가 풍을 막아준다고 방풍이라는 이름을 붙이다 그랬죠. 이 방풍은 우리가 재배단지 같은 데 가면 참 탐스러워요. 잎이 두둑하면서 요거만큼 자랄 때, 여러분 그 식당에 가면 봄에 꼭 방풍나무를 줍니다. 예. 예, 향긋하면서 맛이 좋죠. 지금 아마 통영 쪽인데 통영 산양면 쪽에 지난번에 보니까 그 신문에 났는데 신문에 그 기사를 보니까 이게 이제 갯방풍이라고 바다에서 잘 자라는 방풍이 있어요. 요거를 재배를 한 몇천 평 해가지고 봄에는 봄나물로 이렇게 소득을 올리고 가을 되면 자, 이 뿌리를 생산해서 파는 이런 사업 소득원으로 이걸 정부에서 지원을 해가지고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몸에는 상당히 좋은 약이에요. 풍을 모아주는데 땀도 내주고 열도 식혀주고 진통작용도 있고 항바이러스 작용도 있다. 그리고 항염증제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나무, 배나무, 배는 우리가 기침 날 때 어린이 백일해 같은 데 좀 좋다고 봐야죠. 배초향, 이 배초향은 방아라 그러죠. 방아. 주로 소화불량, 설사, 메스꺼운 증상, 구토 같은 올라오는 증상, 이런 증상에 쓰죠. 그래서 요거는 방향성약이다. 노화방지 피부질환에 사용한다. 백두구, 이건 우리나라에서 나는 열매가 아니고 더운 지방에 나는 겁니다. 위액 분비를 항진시키고, 위장의 소화액을 많이 나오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장의 연동운동을 활성화시키고, 장내 이상발효 억제, 우리가 장 안에서 막 가스가 발생하든지 이런 증상이 있을 때 주로 쓰는 약재다. 가스 배출에 효과가 있다. 병증은 만성위염, 위통, 트림, 구토, 숙취해소. 이건 기를 우리가 도와주는 약재로서 비장과 위장에 가서 기의 기능을 충족시켜주는 그런 약재라고 보면 됩니다. 그 벌사상자, 이거는 뭐 사상자는 뱀이 좋아한다 그래서 사상자라 그러죠. 소염약, 질염, 점액 분비물 제거, 피부 상처, 부스럼, 치질 등의 효과가 있다. 음부양통, 피부질환. 음부가 가렵고 통증이 있는 것을 음부양통이라고 하죠. 범꼬리, 통경, 여자들 생리를 잘 통하게 하고 설사를 멎게 하고 출혈 증상을 멎게 한다. 범부채, 소염 진통 진해제로서 흔히 쓰이는 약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보리, 맥아, 엿기름입니다. 우리가 말하면 이 뭐라 그럽니까? 질금이라 그러죠. <laughs> 질금. 질금은 이게 음식을 바로 삭이는 약 아니에요, 그죠? 예. 꼬도밥을 끓여서 우리가 질금하고 이렇게 해서 열을 싹 가해주면 안에 녹말이 빠져나와서 우리가 당분이 빠져나오죠. 이 약재로 쓰는 것도 마찬가지죠. 소화액을 촉진시키고 소화불량, 식욕부진 여기에 쓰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 지난번에 수업할 때 소식작용으로 공부했죠. 소식작용. 음식물을 소화시키는 작용.
복령. 복령은 우리가 우리 몸에 있는 필요 없는 습기를 말려주는 작용을 가장 많이 하죠. 아까 저기서 사군자탕 공부할 때 인삼, 백출, 백복령, 감초 나왔죠. 복령. 비와 위의 습한 기운을 다스려주고, 이거는 균핵입니다. 소나무 뿌리 밑에서 기생하는 균핵. 이거는 식물의 뿌리가 아닙니다. 버섯 같은 그런 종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면 복령 안에, 요 안에 소나무 뿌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요것을 복신이라 그래가지고 이거는 정신신경 안정제, 정신불안증 및 스트레스성 증상에도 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적복령, 색깔이 붉게 나는 것을 적복령이라고, 요 복령 껍질을 벗겨서 따로 쓰는 것을 복령피라 합니다. 복령피는 주로 이뇨작용, 여기 보면 수분순환작용에 주로 쓰이도록 되어 있다. 그래서 복신은 안신작용, 복분자, 요즘 뭐 요강 없는 약이라 그래가지고 복분자 주 많이 먹는 사람들 많이 있죠. 근데 정작 복분자 주는 익은 복분자로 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복분자에 대한 성분이 100% 있다고는 보기가 힘들고요. 요거 복분자 요겁니다. 물론 여러분들 그 산딸기를 복분자로 생각하시는 분인데 아닙니다. 요거는 이래 줄기로 나가는 식물입니다. 근데 우리가 요즘 먹는 산딸기하고는 좀 다릅니다. 요거는 줄기가 지금 많이 재배를 하고 있어요. 일부 지역에서 많이 재배를 하고 있는데, 요 꽃 떨어지고 시팔할 때, 요럴 때 따야 이게 제대로 된 우리가 얘기하는 그 요강을 없는 정도 성분이 있다고 봐야 돼요. 신허유정. 예, 보면 오장을 도와주고 소변이 너무 자주 나오는 것도 주고 양기를 도와주고 고정한다는 것은 우리가 뭐 조루 같은 것을 막아주는 거, 그걸 고정이라 합니다. 그 다음에 양위, 발기부전, 영부인 다잉 등에 사용한다. 영부인 다잉 뭡니까? 애기를 많이 놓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죠. 옛날에 뭐 임금들이 이쪽 저쪽 쭉 흩어놓고 이어가서 아 만들고 저거 아 만들어야 되는데 이 복분자로 먹어야 아로 많이 만든다 이 말입니다. 그 말 아닙니까? 그래서 신허유정, 신장이 허약해서 정액을 간수를 못한다든지 몽정, 유뇨, 소변이 자주 나는 거, 양기 부족할 때 쓰인다.
그래서 이걸 내가 토종 복분자 이거를 좀 쓰고 싶어서 복분자 나무 심어놓은 집 가서 얘기를 하니까 이거 지금 따버리면 딸기를 복분자 그 익은 열매를 못 팔아서 안 된다고 돈을 많이 주면 모르겠는데 잘 안 딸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못 땄습니다. 못 땄는데 앞으로 내가 좀 심으면 좀 따서 이제 좀 끓여 먹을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도인이죠. 복숭아. 이거 피를 흩어주는 약이죠. 예. 타박상에 의한 울혈 등의 동통, 산후 어혈의 정체에 의한 통증, 혈행불순에 의한 관절통에 사용한다. 이거는 어제 우리가 탁 충격받으면 시퍼렇게 멍이 들죠. 이거 흩어주는 데 좋고, 기타 몸에 나쁜 피가 뭉쳐 있는 거, 여기에 굉장히 빠른 효과가 옵니다. 그 다음에 출산 후에 몸에 어혈이 잘 안 빠져가지고 뭐 이렇게 산후풍이 온다든지 하는 이런 증상들, 피가 잘 안 돌아가는 증상, 생리불순, 생리통, 또 변비에도 씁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이 쓰는 약재는 아니지만은 좀 자주 쓰이는 약재입니다. 근데 부추입니다. 우리말로 전구지죠. 체온 상승 효과가 있다. 이걸 먹으면 체온을 좀 높인다. 몸을 덥게 한다. 옛날에는 이거, 뭡니까? 뭐, 천물 전구지 부추는 아무나 안 준다 그랬잖아요. 마사이하고 남편하고만 준다 그랬나? 어쨌든 이거는 처음에 이런 봄에 전구지가, 이 부추가 나면 그 부추를 이래 한 대접 먹으면 피가 한 대접 만들어진다는 정도로 이게 조혈 기능이 피가 만들어진 약입니다. 비파나무, 이것도 역시 폐장으로 들어가는데 진해, 그 다음 가래를 없애주고 기침을 안 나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 빈랑나무, 살충 효과 있는 작용이다. 살충. 기생충 약으로 쓸 때 요거를 같이 써주면 사하작용, 기생충이 죽어갈 때 설사를 확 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약재다. 이래 보면 되죠. 뽕나무. 뽕나무에서 얻어지는 우리가 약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첫째, 뽕나무 열매, 상실이라기도 하고 상심자라기도 하죠. 우리가 보통 오디라 그러죠. 오디. 오디 아시죠? 예, 오디. 그 다음에 상백피, 뽕나무 뿌리 껍질. 그 다음에 상엽, 뽕나무 잎도 차로 많이 합니다. 상지, 뽕나무의 그 가지, 아주 여린 가지를 우리가 쓰기도 하고, 그래서 상당히 뽕나무에서 우리가 얻어지는 그 처방이 상당히 많습니다. 뽕잎은 거풍청열, 명목의 효능과 두통, 목적, 구갈을 치료한다. 풍을 없애고 열을 없애고 눈을 맑게 하는. 상백피는 뽕나무 이 뿌리 껍질이죠. 이거는 주로 폐를 다스리는 폐 기능을 좋도록 하는 약인데, 기침을 없애고 폐열천해, 그러니까 뭐 천식 같은 이런 기침 하는 거 또 좋고, 혈압 강화 작용, 중풍 예방 작용 등도 있고, 이런 기능이 있다. 주로 보면 기침을 안 나도록 좀 없애주고, 고혈압도 좋고, 그에 보면 왜 저 누에 가루를 가지고 당뇨에 상당히 좋다고 얘기하죠. 물론 치료제는 아닙니다만은 그 당뇨 환자들이 그 누에 가루를 먹으면 상당히 좋은 호전 반응이 온다고들 얘기를 합니다. 이제 이 보면 뽕에서 나는 것들이 상당히 여러 방면에, 특히 최근에는 뽕 열매 있지, 오디가 당뇨에 좋다고, 내가 우리가 하동그에 이 뽕나무 재배에 관계되는 기술을 공부하러 가서 들은 얘기인데, 그때 얘기 들어보니까 거기 사람들이 뽕나무 재배한 사람들은 어디 시장에 바깥에 내다 팔려가 없을 정도로 소문이 나가지고 당뇨 있는 분들이 집중적으로 그쪽에 사러 온답니다. 그래서 사실은 시장에 한번 내다 팔아본 적이 없고 몇 천만 원어치 팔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쩌다 넘어가는데 아까는. 어쨌든 산사나무입니다. 제가 아까 설명할 때 산사는 육식 체증을 최소시킨다고 했죠. 고기를 먹고 속이 안 좋다든지 체했을 때는 산사가 아주 효과를 많이 발휘를 합니다. 소화기의 비위를 따뜻하게 해주고, 그러니까 소화기계통, 우리가 안에 음식을 정체 현상이 있는 걸 소화시킨다든지 하는 걸 전부 이 위 안에 온도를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가장 최상의 길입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음식이 소화가 됩니다. 그래서 소화기의 비위를 덮여주고 육식 체증을 다스리며 복통, 구토, 설사, 만성 장염 등 병증을 다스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또 혈분작용으로 들어가서 피가 잘 돌도록 만들어주고 또 어혈도 제거시키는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 대신에 위상과다자는 신중을 기한다. 요게 신물이, 신맛이 많은 그 약재이기 때문에 위산이 많은 사람이 이 신맛이 많은 음식을 먹게 되면 안 좋죠. 예, 그래서 이 위산이 많은 사람은 양을 적게 써주면 된다. 예, 이 산수유 나오죠. 아까 제가 약간 산수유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산수유도 역시 신장 기능을 도와주는 약입니다. 그 외에도 혈압 강화 작용이 있고, 항암 작용이라든지 억균 작용 등이 있는데, 간과 신을 보호하는 온열작용, 따뜻하게 해주는 작용이 있다. 신허유정, 신장이 허약해서 정을 갈무리 못한다든지 소변이 너무 자주 나온다든지 월경이 너무 지나치게 많다든지 이런 데 효과가 있다. 역시 이 근골, 뼈와 심줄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또 허리나 무릎이 아픈 증상에 좋다. 이 뭐 요즘 신문에 보면 뭐 고개 숙인 남자는 산수유를 먹으라 이래가지고 그 천호식품입니까? 거기서 뭐 엄청 광고를 또 날이 날마다 이 산수유 광고를 해야 됩니다. 근데 거기 뭐 정확한 성분이 얼마나 들은지 우리 잘 확인이 안 되잖아요. 그 여러분 산수유 한 건 사면 요새 산수유 값도 그렇지 안 비쌉니다. 사다 뭐 복분자 좀 사고 이래가 다리 몸 안 좋겠습니까? <laughs> 진짜 좋죠. 차가리 몸. 그럼 살구나무입니다. 복숭아나무하고 살구나무는 안에 씨앗이 모양이 비슷합니다. 구별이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살구 씨는 행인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똘방똘방하고 볼록볼록하고 살이 좀 통통하고, 아까 우리 봤던 복숭아 씨는 납작하고 색깔이 좀 진합니다. 쓰이는 용도는 완전히 다르죠. 복숭아 씨는 피를 풀어주는 작용을 하고 살구씨는 기침을 안 나도록 해주는 작용. 그 보면 뭐 재래식 시장에 나가면 살구씨 가지고 기름 짜가지고 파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요즘도 아마 있을 거예요. 요즘 잘 안 보입니다만은 어쨌든 만성기관지염이나 천식 환자들은 이 살구씨 기름을 많이 먹습니다. 그게 상당히 좋다고 그래요.
폐기 상승과 건조성 해수, 바싹 마른 기침을 하는 것, 가래, 천식 등에 좋은 효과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00초죠. 예. 300초는 해독작용도 있고 이뇨작용이 있습니다. 공해물질 중독, 이 해독작용이죠. 간질환으로 인한 복수, 부종, 수종 등을 다신다. 이 간질환으로 인한 복수라는 건 뭐냐면 우리의 만성 간질환자들이 되면 배에 물이 찹니다. 이것을 복수라고 얘기하죠. 복수가 찬다는 것은 이미 이 몸이 이렇게 붓는 증상이 왔다는 것을 우리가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공해물질 중독 등에 쓴다.